과연 얘가 뭘까요? 골뱅이입니다. 쌍골뱅이. 아싸. 쌍골뱅이입니다. <laughs> 아, 쌍골뱅이가 계속 있네. 아, 이번에도 쌍골뱅이 같습니다. 이번에도 쌍골뱅이. 골뱅이 발견! 쌍골뱅이 같습니다. 자, 골뱅이입니다. 하나, 둘, <laughs> 쌍골뱅이! 야, <laughs> 오늘도 쌍골뱅이 대박 예감입니다. <laughs> 아싸 골뱅이! 아까 운 좋게 낙지를 한 마리 잡았나 봅니다. 아까 운 좋게 낙지를 한 마리 잡았나 봐요. 낙지가 또 4개 안아줄까? 한 마리를 끝인가? 그래도 혹시 모른게로 여전히 열심히 찾아보더라고. 속보입니다. 대왕 해삼을 발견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 특파원이, 금산 특파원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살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엄청 큰 해삼 발견. 과연 얼마나 클까요? 여러분은 눈을 크게, 나 물이 들어가서 안 돼, 못 가. 자기가 잡아 올려, 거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크네요.
보여요?
예. 일로 던져주세요. 저쪽으로 던져. 그렇지. 자, 너무 깊어서 저는 못 들어가고, 여기서 제가, 어우, 간당간당하네. 어우, 정말 큽니다. 큰 해삼. 어우, 크다. 어우. 자, 정말 엄청 큰 해삼 발견. 정말 잘생겼네요. 싱싱하네, 정말. 와우. 해삼입니다. <laughs> 세 번째 쌍골뱅이. 아싸 골뱅이. 어우, 또 쌍골뱅이입니다. 아싸 골뱅이. 여기 골뱅이입니다. 여샤, 쌍골뱅이입니다. 예, 오늘 골뱅이 파티다. 골뱅이. 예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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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또 쌍골뱅이. 아유, 오늘 웬일이니? 어? 어. 등허리에 이렇게 해갖고 다니면 되겠다. 여기 올 때 차에 놔뒀다가. 또 골뱅이입니다. 아싸 골뱅이. 아, 오늘 골뱅이 천지네, 천지야. 아, 이번에도 쌍입니다. 쌍파티. 야, 골뱅이 천지네. 미쳐버렸네, 골뱅이들. <laughs> 벌써 다섯 쌍을 발견했습니다. 다섯. 아우, 또 골뱅이 같은데? 아닌가? 아니다. 어? 골뱅이입니다. 이거. 아, 골뱅이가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습니다. 요것도 골뱅이고 요것도 골뱅이입니다. 확대를 좀 해볼까? 자, 확대했습니다. 어? 야, 얘도 골뱅이고 이거 골뱅이입니다. 따라 올라가면 이것도 골뱅이입니다. 일단 먼저 이거부터 잡을게요. 응? 얘는 단뺑이네요. 단뺑이. 그 다음에 그러면 얘가 쌍골뱅이가 아닐 가능성이 있네. 쌍한 아들이 얘네들이 떨어져 나갔나 봅니다. <laughs> 저번에는 얘네들 따로따로 등지고 있었나봐. 둘이 붙어있어서 <laughs> 너무 웃긴다. 얘네 너무 웃겨. 낙지 발견! 세발 낙지 발견했습니다. 오, 이거 봐. 도망간다. 세발 낙지. 세발 낙지 발견. 아, 참낙지입니다, 얘가. 어우. 아, 너 일로 들어가라. 어우. 아. 개가 큰 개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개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잡았다! 잡았습니다. 아, 개 한 마리 잡았어. 성공! 큰 개 잡았다, 나. 음에, 뭔 일이단가. 또 골뱅이 발견. 골뱅이 발견. 아싸, 골뱅이. 이번엔 쌍입니다. 이겼어. 오늘은 골뱅이가 미쳤습니다. 아싸, 골뱅이. <laughs> 얘 쌍 같은데요? 짠. 야, 두 개입니다, 골뱅이가.
야, 나 낙지 4마리 잡았어.
그랬어.
응. 구멍으로 들어가는 거 잡았어.
물이 빠지니까 있는 애들이 이제 안으로 들어오려나 봐.
응. 야, 낙지 구멍 너무 웃긴다. 응.
물 없는 데서 잡았어?
응.
그래?
응.
잘 살펴봐야 돼.
응. 뭐 동그란 게 있어. 그래서 설마 낙지일까 생각을 안 했는데 골뱅인가 보다 했더니 낙지였어. 네, 이것이 무엇이요? 막대기가 있어요. 이거 막대기 보셔, <gasps> 징그러. 징그러. 해삼이에요. 와, 징그러. 방망이 해삼. 와, 엄청 큽니다. 엄청 큽니다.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게 큽니다. 방망이 같아요. 도깨비 방망이 같아요. 야, 여기 꽃게가 있습니다. 한 방에 잡아야 되는데 꽃게를. 여기 꽃게 엄청 커 이거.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 잡았어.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아, 엄청 큰 거 잡았다. 방금 올라와 요놈. 와우, 올라오네. 아, 가다가 왕해삼 발견. 와, 이거 베스트다. 몽둥이 해삼 발견. 세 번째 몽둥이. 으아, 징그러. 아, 너무 커요. 카메라 다 안 당겨. 와, 징그러.
야, 여기 조금씩 조금씩 걸어가네.
가고 있어 지금. 잠깐만 있어. 와, 아, 오늘은 꽃게하고 골뱅이하고 낙지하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이고, 꽃게가 제법 커요 오늘. 쌍골뱅이 아니고 이게 뭐야? 골뱅이입니다 그냥. 골뱅이. 아, 오늘 골뱅이 미쳤습니다. 싸골뱅이. 여기 골뱅이입니다. 아, 싸골뱅이. 엉덩이 젖었어.
아싸 골뱅이. 여기도 골뱅이. 골뱅이입니다. 여기도 골뱅이. 아싸 골뱅이. 골뱅이가 오늘 정말 미쳤네. 게하고 골뱅이가 동시 출연. 게를 포기하자. 으아. 애기게가 여기 있고 또 골뱅이 여기 있습니다. 쌍골뱅이. 골뱅이입니다.
이게 낙지는 아니잖아.
응. 쭈꾸미. 쭈꾸미. 응, 응.
그지, 그지?
와.
야, 오늘 대박인데?
응, 오늘 대박이다.
야, 이런 거 괜찮은 것도 많네.
잠깐, 잠깐, 잠깐. 낙지, 낙지.
어?
낙지, 참낙지입니다.
이야.
참낙지. 어이구. 어이구, 어떡하자. 와, 대박이네, 오늘. 대박입니다, 골뱅이. 골뱅이 파티를 열어봅시다. 골뱅이. 엄청 빨랐어. 어이구, 골뱅이 날이네, 오늘. 어이구, 골뱅이.
이게 딱 봐갖고 저번 거 조금은 무조건 맞아.
또 하나, 1+1입니다. 아, 골뱅이 미쳤다, 오늘. 골뱅이가 미쳤습니다. 여기 또 있어, 골뱅이. 여기 또 있습니다, 골뱅이. 완전히 미쳤어. 짠. 짠, 골뱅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쭈꾸미 머리인 줄 알았더니 골뱅이 머리야. 어이구, 또 있네. 아, 돌아. 한 발짝 뛰면 있네. 아따. 한 장 해보라유. 쌍골뱅이. 아싸. <laughs>
자기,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 아, 여기 보여줘. 오, 길다. 크다, 크다.
응.
어, 참낙지다.
얘가, 뭐, 이거.
응. 네. 여보세요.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으면 얘네들이 다 떴네. <laughs> 보통 둘이 같이 있거든요. <laughs> 얘네 너무 웃기다. 동트기 시작했어요. 날이 밝으려고 이제 푸르둥둥해졌습니다. 이야, 게, 해삼, 산낙지, 게, 그 다음에 골뱅이.
골뱅이도.
와, 골뱅이입니다. 진짜 골뱅이. 골뱅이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한 100개 세트.
4개는 되겠다.
쭈꾸미 한 마리 빼고 4종 세트를 잡았습니다. 모기가 따라왔네. 이렇게. 감사합니다.